하나님 말씀 욥기 오늘은 24장이 되겠습니다. 욥기 24장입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않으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고아를 어머니의 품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 잡음으로
그들이 옷이 없어 벌거벗고 다니며 곡식 이삭을 나르나 굶주리고
그 사람들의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목말라 하면서 술틀을 밟느니라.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그 도리를 알지 못하며 그 길에 머물지 아니하는 자라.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밝을 때에 일어나서 학대받는 자나 가난한 자를 죽이고 밤에는 도둑같이 되며
간음하는 자의 눈은 저물기를 바라며 아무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고 얼굴을 가리며
어둠을 틈타 집을 뚫는 자는 낮에는 잠그고 있으므로 광명을 알지 못하나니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그들은 물 위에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소유는 세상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들이 다시는 포도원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곧 빼앗나니 스올이 범죄자에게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부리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박대하며 과부를 선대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 누구랴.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어제 교회 연합 행사가 잘 마쳤습니다. 대체적으로 목사님들이 뭐 다 대화는 못 나눠봤는데 끝에 남아서 얘기하신 분들은 참 은혜롭고 좋았다 이렇게 평가들을 하시고, 그냥 또 일부는 다 그냥 가셨으니까 그분들의 속은 알 수가 없고, 어쨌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참석하셨어요. 보니까 위층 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고 아래층이 비니까 또 한 줄은 내려와가지고 아래층 채우고, 평상시 저녁 예배 나온 것보다 훨씬 많이들 나와주셨어요. 내가 평상시 저녁 예배 나온 것보다 보니까 배는 더 나오신 것 같아요. 예. 어제 다들 그렇게 협조하셔서 감사하고, 그런데 끝까지 안 계시고 중간에들 많이 가셨더라고 보니까. 예. 끝까지 있어야 되는데 어제 흑인들의 노래를 들었어야 되는데, 내가 흑인들 좀 보라고 그러니까 우리 음악하고 틀려요, 그 사람들 음악은. 그리고 이렇게 외모로 이제 흑인이라 하는 이런 우리가 선입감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부분은 잘나게 하면 어떤 부분은 또 못나게 하세요. 흑인들은요, 목소리가 진짜 좋습니다. 그러죠? 예. 흑인들은 인터넷 들어가서도 한번 흑인들 찬양하는 거 들어보세요. 흑인들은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흑인들 앞에서 노래 부르면 큰일 나. 망신당해. <laughs> 예. 목소리가 정말 좋고, 그 사람들은 음악을 부를 때, 음악을 할 때 찬송가를 하든 무슨 음악을 하든 가만히 안 있어요. 그냥 그 사람들 몸이 저절로 이렇게 움직이는가 봐. 나는 뻣뻣해서 되지도 않아요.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은 항상 그래요. 미국 교회 가면, 흑인 교회 가면 그래요. 찬양할 때 다 일어서요. 중간에 이렇게 예배 시간에도 일어나잖아요. 예배 시간 우리는 앉아서 드리잖아요. 미국 백인들도 다 앉아서 드려요. 우리하고 비슷해요. 백인들은 왜? 미국 백인들이 와서 우리 교회, 우리나라를 선교했기 때문에 미국 북장로교, 남장로교가 와가지고 한국에 이 장로교를 세운 거예요. 그 때문에 그 예배 형태가 우리하고 같아요. 그런데 흑인들은 달라요. 흑인들 교회는 다 서서 우리 그냥 예배 순서 안에 찬송 들어있으면 안 앉아있다니까요. 다 일어서서 지네가 막 그냥 이렇게 춤을 추면서 찬양을 한다니까요.
그런데 희한하죠. 흑인들 교회가 다 망했어요. 희한해요. 흑인들 교회가 없어요. 내가 한 20년 전, 25년 전 친구 목사가 오라 그래서 한번 거기 교회를 가봤는데 흑인들이 운영하는 교회를 샀어요. 흑인들의 교회를 교회가 안 되니까 내놔서 한국 목사가 샀다고요. 그래서 그 교회를 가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냄새가 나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악취가 풍겨서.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흑인들은 냄새가 너무 난다. 카페트잖아요. 그 사람들은 바닥이. 문화가 카페트 문화예요. 전체 교회를 다 카페트로 깔아요. 그래서 싹 뜯어냈대요. 냄새가 너무 나서. 도대체 숨을 쉴 수가 없대. 그래서 싹 뜯어내고 새 거로 깔았어요. 다. 그런데도 냄새가 너무 나는 거예요. 이런 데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고요. 이게 흑인들의 문화래요. 흑인들 교회가 다 없어요. 왜 그럴까? 우리가 볼 때는 은혜가 충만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왜 그들에게 역사해 주지 않았을까? 숙제로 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기도하면서 응답받아서 깨달았으면 나한테 문자로 카톡으로 넣어요. 네. 정답인지 틀렸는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여러분한테 좋은 거 다 아는 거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사람이 태어나서 첫 번째로 부모님 잘 만나는 게 복이야. 네. 부모님 잘 만나는 게 복이야. 어렸을 때는 부모님 잘 만나는 게 복이고, 두 번째는 배우자 잘 만나는 게 복이야. 그러면 평생 행복해. 네. 근데 이게 엇갈려지면 평생 불행해요. 돈 갖고 행복은 아니야. 그건 잠깐 기쁠 뿐이에요. 돈이 많으면 행복한 게 아니라 잠깐 돈이 있으므로 기쁨이 와. 근데 그게 계속 지속되질 않아요. 예. 몇 달 아니면 몇 년 가면 안 돼. 그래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하루가 행복하려면 이발을 하고, 그 다음에 3개월이 행복하려면 자동차를 사고, 1년을 행복하려면 새 집을 사라. 새 집도 아무리 큰 집도 1년만 지나면 별 볼 일 없다고 그랬어요. 평생 행복하려면 결혼해라, 이런 말은 없어. <laughs> 아, 이제 우리 교인들이 내 이제 말을 좀 알아듣네. 웃을 줄도 알고. <laughs> 내 말이 너무 어려웠나. 예. 그리고 없어요. 그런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이 살면서 중요한 만남이, 어렸을 때 행복하려면 부모님 잘 만나는 거, 그 다음에 어른이 돼서 행복하려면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것이고, 영적으로 행복하려면 목회자를 잘 만나는 거. 정말이요. 영원히 살려면 목회자를 잘 만나는 거. 배우자 만나는 것만큼 목회자 만나는 것도 중요해요. 어제 여러분이 다 보셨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면서 말은 하나님께 연합 예배인데 영광은 다 누가 받아요? 이 구분이 안 돼 있어 지금. 목회자들이 죄 짓는 거예요. 이사야서부터 쭉 봐봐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이 선지서를 보면은 선지자들이 제사장들을 책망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거예요. 선지자는 제사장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음성 때문에 꼼짝 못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에요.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만 되기 때문에 그냥 아론의 자손으로 태어나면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제사장들이 똑바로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으니까 왕들이고 백성이고 다 엉터리로 신앙생활을 해서 망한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이 망한 것도 제사장들의 잘못이고, 남쪽 유다가 망한 것도 제사장들의 잘못이고. 그걸 선지자들이 지적을 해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막 거기 이사야서 보면은 배만 위하는 것들이라고 그래요. 배만. 배만 위하는 것들이라. 그게 무슨? 저 먹는 것만, 자기 먹는 것만 생각하는 것들이지 진짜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들 구약 설교 안 한다니까요. 어려워서 읽어도 이해가 안 가요. 욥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해 가세요? 집에서 읽으시면 욥기가 이렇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세요? 난 지금 읽어도 몇 번씩 읽어야 이해가 가는데, 오늘 아침 24장도 지금 몇 번을 읽었어요? 이해가 안 가서 읽으면서 하나님 읽어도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가니까. 읽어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좀 알려주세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하고 또 읽는 거야. 진짜 어려워요. 그리고 선지서는, 욥기는 선지서도 아니에요. 시편에, 여기는 욥기는 문학에 들어가요. 문학. 예? 시편, 욥기 이런 데는 문학에 들어가고, 선지자들이 쓴 선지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모르면 진짜 이해가 안 가요. 그냥 알 수가 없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를 모르는데 역사 공부가 어렵잖아요. 이 양반들은 쉬운가 봐. <laughs> 나는 어려워. 그 어려우니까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모르겠어요. 아무리 읽어도 모르겠어요. 아는 척 하지 말아요. 하나님 앞에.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솔직하게 그렇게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읽어도 모르겠어요. 24장도 지금 읽어도 잘 모르겠어요. 뭐예요 이게? 1절서부터 17절까지는 가난한 자들이 악한 자들한테 눌려서 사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악한 자들이 잘 먹고 잘 산다 이거예요. 어? 가난한 자들은 너무너무 고생하고 어렵게 살고, 근데 하나님은 왜 그들을 돌보지 않냐 이거예요. 가난한 자들을. 어? 그래서 12절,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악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막 다 뜯어가고 핍박하고 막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다 그런데 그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른 척하고 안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 설명해 놓고 그 다음 이제 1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그런데 하나님의 악한 자들은 잠깐 잘 되는 것 같다가 다 망한다 이거예요. 24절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아니 앞에서는 악한 자들을 두둔하고 막 하나님 왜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막 그러냐고 막 그래놓고 뒤에 가서 또 이렇게 얘기하고, 욥이 지금 미쳤나? 말이 왜 이랬다 저랬다 그래? 그러니까 친구들이 승질 나가지고 들이받는 거지. 말이 좀 일관성이 있어야지. 이해가 안 가요. 저도 이해 안 가지만 그냥 여기 기록되어 있으니까 전달하는 거예요. 그대로. 가능한 저자의 뜻을 전달해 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정말 우리 시대나 이 지금 욥기 시대나 예수님 시대나 정말 성경을 바르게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종 만나는 게 중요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거 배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여러분 인생에 이 세 가지 중요한 걸 잊어버리지 마세요. 첫째는 부모 잘 만나는 거. 그럼 여기 부모들은 자식들한테 어떤 부모가 돼야 될까 생각해 보세요. 내 자식들한테 나는 어떤 부모가 돼야 되는가. 그죠? 그 다음에 배우자 잘 만나야 평생 행복하니까 나는 내 배우자한테 어떤 배우자인가. 내 남편을 행복하게 해주는 여자인가. 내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는 남편인가. 이 생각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그 사람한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저 사람이 나를 만나서 난 당신을 만나서 행복해요. 이 말이 지금 나오고 있는가. 아니면 난 절대 태어나면 당신하고 결혼 안 해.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가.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한다고. 그럼 내가 저 사람한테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저 사람이 지금 불행한 거예요. 나 때문에 불행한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사람들 무슨 얘기하면 받는 것만 생각해. 부모님한테 받는 것만. 어? 또 배우자한테 받는 것만. 아니요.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나 때문에 이 남자가 정말 행복하다고 그러는가. 나는 당신 때문에 행복해. 난 돈 하나도 없어도 당신만 있으면 행복해. 반대로 여자분이 남편한테 여보, 나는 돈 하나도 없어도 당신 남편만 있으면 나는 행복해요. 정말 이런 배우자 노릇을 지금 하고 있느냐고 말이 내가. 저는 자신 있어요. 네. 난 날마다 그 얘기 들으며 살아. <laughs> 네. 내가 얼마 전에 집사람하고 의논했어요. 여보, 당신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서서히 하나님 나라 가려고 지금 하는데 내가 은퇴하고 당신하고 저 강원도나 제주도나 가가지고 같이 살자, 같이 있자 그랬더니 우리 마누라 그러지요. 당신만 있으면 이런 거 목회 안 하고 이래도 자기는 행복하다. 근데 결혼해서부터 지금까지 그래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예.
반드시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이제부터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게 부모, 좋은 부모가 되는 거예요. 자식한테 진짜 좋은 부모가 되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 배우자한테 내가 좋은 배우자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러죠? 그래야 그 사람이 행복을 느끼고 살아. 내가 좋은 배우자가 못 되어주면 그 사람은 평생 불행하고 사는 거예요. 세 번째, 좋은 목사가 되어주는 거예요. 좋은 목사. 여러분은 좋은 성도가 되어주는 거예요. 목사는 성도들한테 진짜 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걸 행동으로 보이는 좋은 목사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는 좋은 성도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험악한 세상을 그래도 아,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행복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 조건이 깨지면은 헛일이에요. 교회 잘못 다니면 평생 다니는데 지옥 갑니다. 천주교 상당수가 지옥 갑니다. 잘못돼 있어요. 극소수. 내가 볼 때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 그냥 내 짐작으로 볼 때 천주교인 중에서 1000명에 한 명꼴 구원 받을는지 모르겠어요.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단 100% 지옥 갑니다. 그 10,000명에 하나도 구원 없어요. 그죠? 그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교회 선택이 중요해요. 그러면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뭐 순복음, 루터교, 또 성공회, 다 100% 교회마다 다 구원이 일어나느냐? 절대 아니라. 로버트 슐러 목사 교회 갔을 때 너무 교회가 잘 지어지고 웅장해서 내가 거기 가서 기도했다고 그랬잖아요. 처음 가서. 극장시자로 돼 있어요. 2000석이야, 2000석. 너무 부러워가지고 거기 가서 첫 번 딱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내가 그랬지요. 하나님, 이 교회가 너무 부러워요. 너무 잘 지어졌어요. 나는 그때 2층 교회 하고 있으니까. <laughs> 2층 교회 요만한 거. 요만한 것도 아니지. 56평 하고 있으니까. 요거 반 많은 거. 요게 100평이에요. 예. 56평 하고 있으니까. 예? 하나님, 이 교회 너무 부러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종아, 부러워하지 말라. 왜요? 나는 이 교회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근데 이해가 안 갔어요. 그 말이. 욥기 읽는 것처럼 욥기 이해가 안 되는 것처럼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세계적인 교회, 세계적인 교회. 어? 그래서 내가 입 꼭 다물었어. 왜? 말하고 다니면 나만 망신 당할까 봐. 예, 꼭 다물었어. 근데 몇 년 전에 그게 이단한테 넘어갔다고. 어? 부도나가지고 이단한테 넘어갔다고. 아버지가 로버트 풀러가 아들한테 세습을 했는데 그 아들이 교회를 운영하는데 계속 적자 운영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단한테 팔리게 됐다고 신문에 딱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이단, 미국의 이단 교회에 팔리게 됐다고 신문에 난 걸 딱 봤는데 한 일주일 뒤에 보니까 그 아버지 목사가, 은퇴한 목사가 이제 원로 목사가 됐겠죠. 원로 목사가 어떻게 그래도 이단한테 팔 수 있냐. 그럴 수는 없다. 그래가지고 천주교한테 팔아서 크리스탈 처치가 천주교로 넘어갔어요. 천주교는 이단 아닌가? 천주교 교리 자체가 신천지 교리만큼 잘못되어 있고 교황이 지옥이 지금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 두 번이나 없다고 말했다고 거기 나와 있어요. 네, 다 읽어봤어. 글을 며칠 전에. 어? 죽으면 그냥 소멸될 뿐이다. 구원받는 사람만 천국 간다. 구원 못 받는 사람들은 지옥이 없다. 그래서 지옥 안 간다. 소멸될 뿐이다. 그 얘기를 인터뷰하는 가운데 그 얘기를 기자한테 해서 기자가 올려버린 거죠. 그것도 첫 번째도 아니고 몇 년 전에 한번 했대. 그래 올렸더니 교황청에서 아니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가서 또 인터뷰를 또 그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올렸더니 교황청 대변인은 난리가 나잖아요. 이게 그냥 그럼 큰 큰 문제가 되잖아. 그래서 아, 그건 기자들이 잘못 말한 것이다. 어? 조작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정말 마지막 때 여러분 오병이어교회 오셔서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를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이름만 무늬만 교회고 속은 아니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무늬만 교회고 속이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어제 예배 시간에 박수 안 쳐주신 분들 정말 잘하신 거고, 예배 끝난 다음에 그때는 얼마든지 쳐도 돼요. 예배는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뿐이라니까요. 예배라는 말을 딱 붙이면 그건 하나님만 받으셔야지 어떤 인간도 거기서는 끼어들면 그건 하나님 걸 도둑질하는 거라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 하면서 다 사람이 받고 있잖아. 다 사람이. 이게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구약 성경을 연구해 보면 구약 시대 때는 이런 자체도 없었고, 초대교회도 그런 자체도 없어요. 근데 이제 목사들이 자꾸 새로운, 그리고 내가 설교를 해보니까 그래. 아니 지금 설교 25분 30분 동안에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막 줄이니라고 총으로 그냥 따발총 쏘듯이 막 달달달달달 막 쏴도 시간이 모자라는데, 거기서 뭐 박수 치라고 그러고 뭐 하라고 그러고 뭐 하라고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엉뚱한 시간 다 보내는 거야. 여러분 분별력 있어야 돼요. 그 분별력 기르라고 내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세 가지 잊어버리지 말아요. 좋은 부모가 될 것, 좋은 배우자가 될 것, 좋은 성도가 될 것, 나는 좋은 목사가 될 것. 저 사람이 나를 만나서 행복해야 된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 나와서 권 목사 만나서 신앙생활이 행복해야 돼. 나는 성도님을 만났는데 여러분이 나를 행복하게 해줘요. 맞죠? 배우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잘하면 그래도 이 험악한 세상 살맛이 나요. 가난해도 살맛이 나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지옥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는 기도하러 나왔는데 중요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노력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여러 가지 헌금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